경상북도 칠곡의 유기농 배 농장.
송장이 6개나 누락됐네. 큰일 났네.
잘 챙기라니까. 분바가 저 일주일이 넘었는데 제때 가겠어?
귀농 3년차 세은 씨의 정신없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laughs> 사고 쳤네. 조금씩 늘어있는데요. 많이 넣어가지고. 위로 위로.
당기세요. 옳지.
으차.
잘했어요. 박수.
됐어요. 와, 다 잘했어요.
캔디 정신으로 자신만의 판로를 개척해 나가고 있는 세은 씨.
네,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판로가 있다면 어디든 가리지 않는데요.
많이 먹어요? 아줌마가 유기농으로 열심히 기른 거예요.
배 따니까 재밌어서 계속 따버렸어.
아, 잘했어. 오늘 저녁까지 따야 돼.
이야, 아빠가 듣던데.
자꾸 귀여운 아이네.
사랑하는 두 딸과 가족의 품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초보농부 세은 씨를 만나보시죠. 폭염으로 힘들었던 시기가 지나고 그야말로 과실이 무르익는 계절. 올여름 유난히 무더웠던 경상북도 칠곡군 세은 씨네 배농장에도 시원한 바람이 찾아들었습니다. 깨끗한 자연환경에서 재배하는 쌀은 물론 당도 높은 포도와 참외 등 과일이 유명하지만 귀농에서 고민하지 않고 배농사를 지었다는 세은 씨.
올해 냉해로 열매가 많이 없는 것 같았는데 또 딸 때더니 많네요. 얘 왜 이 봉지지?
신라 같은데.
신라예요?
농사와는 거리가 멀게 살아온 남편 동준 씨와 세은 씨지만 든든하게 믿고 의지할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30년째 유기농 농사를 지어온 배마이스터 시아버지와 시어머니 덕분이었죠. 벌써 3년째 함께 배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저는 이거 3년째인데도 이렇게 힘든데 어머니 30년 동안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버지하고도 많이 싸웠지 뭐.
아, 많이 싸우셨어요?
안 하려고 하고.
안 하려고. <laughs>
그 유비지 봐야 뭐 맨날 그렇고 이래가지고 뭐 많이 싸웠지 아버지하고. 저리 나오면 같이 싸우면 일하면 싸운다.
아, 어머님이 계속 잘 맞춰주셔가지고 이때까지 포기 안 하고 하는 것 같아요.
과수원 가득한 6종류의 배들 중에 요즘 한창 수확 중인 배는 자연 그대로의 환경에서 자라는 유기농 신고배입니다. 닭들이 자유롭게 먹이 활동을 해도 될 만큼 청정한 땅에서 자라고 있는데요. 직접 병해충을 예방하는 방제약들을 만들어서 배를 키우는 건 배 마이스터인 시아버지의 고집과 노하우. 94년에 배농사를 시작해 98년에 유기농법으로 전환한 이후 유기농만 고집하신다는데요.
두구두구. 아, 얘 원래 개미가 맛있는 건데 이런 게. 그렇지만
깍두기 당첨.
깍두기다. 오늘 깍두기 이걸로 당첨. 만져서 봉지채로 이게 제대로인 건지 아닌지 썩었는지 흠간지 다 아시는데 저는 까봐야지 알아요. <laughs> 아직 내공이 부족해요. 아버님 그런 거 얼만큼 지나면은 알 수 있어요?
그거는 시험 문제처럼 뭐 언제 알 수 있다 이게 아니고, 그게 내공, 니 말대로 내공이 쌓이면은 탁 만지면 아 이거 썩었구나 안 썩었 되고 알아.
네. 아,
어느가 많지 보면은 흙을 속 들어가잖아.
어, 네.
그러고 이게 가위를 닦다가 딱 따면서 딸 때 이 손의 촉감이
그러면 좀
응.
아 약간 무르다 싶으면은 이상이 있는 기야. 그럴 때는 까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봉지가 요렇게 달려가 있을 때 요 끝뿌리 깜수리한 거는 그거 분명히 썩은 거야.
네. 끝에가, 감촉을 한번 느껴볼게요. 근데 아버님 이 꽃 뭐예요? 이 꽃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역국대요?
<laughs> 유기농 배농장은 세은 씨가 보지도 듣지도 못한 꽃과 풀이 천지입니다.
아니 이거 꽃이 가을에 많이 피노면 예뻐.
저런 작은 벌이 있어요.
네.
그 벌이 전부 천적이라.
아.
그래서 이 작은 벌을 먹이로 저 꽃을 피우는 거예요. 이래.
아.
이걸 풀을 베버리면은 그 천적 먹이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 얘네들도 다 그냥 심겨진 게 아니라 다 필요한 거네요.
이 자연을 이해 못하면 유기농 못해.
저는, 아, 이쁘다 했는데 또 이게 도움을 주는구나.
이거 붉은 뜻자, 이거는 차조기. 차조기를 키우는 이유가 이 멧돼지, 노루, 소라니, 고라니가 아니고 고라니 이런 짐승들이 못 들어오고 그렇게 이걸 키우고 있는 거예요.
유기농 초창기 세대인 시아버지의 귀한 노하우를 배우고 있는 중이죠. 수확이 끝나면 농장 바로 옆 선별장으로 갑니다. 외부 활동은 세은 씨가, 남편은 농장일 전발을 맡아 하지만 수확과 선별은 온 가족이 함께 한다는데요.
어휴, 좋네. 어휴, 이쁘네.
이쁘다. 저번에 제가 딸 때 저런 크기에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올해.
그래, 이쁜 게 잘 없잖아.
그지. 이렇게 이쁜 거 별로 없어.
유기농으로 키우다 보니 크기가 고르지 않고 벌레가 생기는 것도 있습니다. 다른 과실로 벌레가 옮겨갈 수 있어서 최대한 빠르게 선별 보관해야 하죠.
아버님, 이거 큰 점이 많은 게 맛있는 거예요? 아니면 매끈한 게 맛있는 거예요?
그저 흠이 있고 이런 게 가장 건강이 좋은 거야.
아니, 마켓 같은 거 나가면 그 맛있는 배 골라달라고 다들 하거든요.
맛있는 그 배는 유기농 배는 뭐 똑같아.
<laughs>
취향이 다 틀려가지고.
근데 뭘로 골라드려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노랗게 잘 익은 거 먼저 먹고, 덜 익은 걸 좀 나중에 먹고 그러면 되지.
수확한 배 중 상품성 있는 배만 따로 분류하는 게 첫 번째.
아이고, 배농사 짓다 보면 곱사 되겠다.
못 되겠다고요?
곱사.
아, 네.
목사가 언제 하나?
배를 무게와 크기별로 나눠야 하는데요.
11단.
11단?
아,
그러면 이게 뭐고? 6단, 7단, 8단, 9단, 10단, 11단.
9, 10, 11, 12.
이때만큼은 시어머니가 수동 선별기가 되어주시곤 합니다. 배에 상처 날까 봐 자동 선별기를 꺼리는 시아버지 덕분이죠.
어머니, 하나는 국수에 올리고 깍두기 2개 할까요?
깍두기 하고, 고수 올건 채 썰고,
네. 네. 깍두기 할 건 깍두기 썰고.
깍두기 깍두기 썰고.
그러면 맛있는 거는 저거 뭐지? 국수에 올리고 좀 단단하고 맛 덜할 것 같은 거는 깍두기에 올리고.
흠과는 팔기도 하지만 가족들의 식거리로도 이용됩니다.
너무 채를 두껍게 썰었네. 어떡하지?
지금 고기 안 썰어도 된다.
아, 그래요? 칼질 소리가 다르네요. 됐다. 더, 이 정도 되죠, 어머니? 더해요? 돼요? 조금 더 해요?
안 됐겠네.
네. 응, 아니, 조금씩 올려요. 나머지 깍두기 하게. 근데 아버님은 껍질째 드시는 거 좋아하잖아요. 깍두기는
깍두기 하나 맛이 피.
너무 씹해요?
어머, 엄마와 딸 같은 고부 사이네요.
너하고 어른 건 있지.
든든한 건 있는데 뭐가 안 좋으세요?
일이 많이 늘었지.
<laughs> 아, 일이 늘었어요. 저희 어머니 아버님 일 힘드실까봐 도와드리고 일 줄이려고 내려왔는데 일이 많아졌어요.
일이 많았지. 많이 늘었지.
아, 일이 늘었구나. 저오지 않을까요? <laughs>
농사만 지으면 괜찮은데 체험이란도 뭐지 어디 뭐 그 하는 거 댕기고 그러니까 일이 많이 늘잖아.
교육의 메카 서울 목동에서 수학 강사로 일했던 세은 씨는 귀금속 세공사로 일하던 동준 씨와 만나 결혼했는데요. 2020년 시아버지가 농사일을 하다 다치시고 나서 급히 귀농을 하게 됐는데요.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고민했던 세은 씨. 하지만 귀농 후 세은 씨는 돌변했습니다. 시아버지에게 농사를 배우는 건 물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유기농 배를 알리기 시작했죠. 배에 대한 시아버지의 자부심이 며느리 세은 씨에게 옮겨가는 중이라는데요.
소금 넣었나?
네. 조금 넣었는데 많이 넣어요? 또 뭐 넣었지?
그거 통깨.
통깨? 통깨. 맛있어요. 제가 해볼게요. <laughs> 얘 왜 안 돌지? 어? 돌았다. 맛있다. 그래도 되게 간단해가지고 만들기 괜찮네.
간단해.
네. 집에 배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물 빼도 없는데 막
아, 그건 그래요?
사먹는 사람들이 못 만드는 거지.
맞아. 배가 저희는 많으니까 또 이렇게 배 깍두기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빨리 오세요.
배깍두기에 국수까지 푸짐한 상이 뚝딱 차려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자,
근데 간단하게 먹는 건데 진수성찬이.
국수도 국수지만 진짜 별미는 배깍두기라는데요.
맛있다. 깍두기 먹어봐. 내가 반은 했어. <laughs>
식초 조금 넣었네.
어?
식초?
조금 넣었다고?
식초 약간 넣었어. 그거 매실 식초 있는 거.
응.
오늘 날씨가 살려준다.
우리 비었으면 수학도 못하면 며칠 미뤄지는데. 국수가 안 주네? <laughs> 계속 먹었는데.
세은 씨 부부가 오고 나서 많은 게 달라졌습니다. 학교 급식 위주였던 시아버지의 판로도 더 넓어졌죠.
원래 식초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세은 씨가 귀농한 후 스마트 스토어 등을 통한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다는데요.
아니, 아버님이 내가 저번에 배 다 땄을 때 이거 다 팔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다 팔아 속으로 생각했는데 이렇게 모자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 그걸 다 팔고.
이런 기회가 또 있을란가?
계속 있을 거야.
계속 있을런지. 작년에는 아이고, 따지도 못하고.
그래도 올해는 추석이 늦어가지고 신고배를 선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작년에는 신고배 수확도 못하고 추석을 맞이했는데.
유기가 어쩔 수 없지 뭐. 시기를 맞추는 것도 아니고 저게 뭐 날짜가 맞아야 따는 거지.
그러니까 시기를 빨리 할 수 없고 자연의 시간을 기다려줘야 되니까 아쉽네.
배가 익어야 따는 거니까.
<laughs> 명절에. 그래도 올해는 진짜 많이 했다.
진취적인 세은 씨 덕분에 수확하랴, 학교 급식 납품하랴, 온라인 주문량에 오프라인 주문까지 하루하루가 바쁜 요즘인데요. 세은 씨는 또 다른 일도 추진했습니다.
이제 배 시집 보내러 가야지.
청년 여성 농부들이 직접 농사지은 과일을 모아 종합 과일 세트를 구성하고 판매하기로 한 거죠. 이 모든 게 세은 씨의 추진 하에 진행됐다는데요. 의견을 낸 것도 세은 씨, 과일만 보내주면 포장이며 판매까지 장담한 것도 세은 씨였다네요.
안녕. 고생했어. 짐 내리자. 네, 괜찮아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2시간 잔 거야? <laughs> 어떡해.
아, 힘들었습니다. 잠깐만.
세은 씨와 농민사관학교에서 만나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농부들인데요.
야, 너 근데 요즘에 사과 비싼데 이거.
약간 날 손해보고 하는 거지 뭐.
사과 엄청 좋은데요? 사과 장난 아닌데?
아, 골랐지. 그래도 대기업 이거 가는 거잖아.
사과며 방울토마토며 샤인머스켓이며 특상품들로만 모였습니다. 세은 씨가 대기업 납품 계약을 따냈기 때문이죠.
배 진짜 크다. 사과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배가
<laughs> 배에 비해서?
아니, 이거 사과가 큰데 배가 올해 이게 냉해 때문에 거리가 멀어. 그러니까 너무 커진 거야.
아, 맞아. 그렇게 돼.
그래서 대가가 좋은 거 아니야?
좋지. 야, 완전 실한데? 그치, 좋지.
그치. 개수가 작은데 대가가 좋지.
음.
야, 이거 종이 이걸로 쌀까?
안 돼, 안 돼. 배는 이거 조금만 스크래치 나면 지금은 괜찮은데 다음날 되면 검은 줄가 있거든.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그 종이로 싸면 안 돼.
맞아. 조심 조심.
조심조심해서. 아, 지금 요거 하는데 상처 날 것 같아서 그냥 안 이뻐도.
그러네.
의리로 뭉친 여성 농부들. 다들 바쁜 시간을 쪼개 세은 씨를 돕겠노라 와준 건데요.
아이고 깜짝이야. 어? 아, 우리 공주들도 다 오는 거야? 자기소개해주세요, 이모들한테.
네, 은영이.
은영이에요. 언니예요? 네.
은비는?
은비예요?
에이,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자, 은영아, 너가 이거 해. 이거 뒤집어서 여기 박스에다가 하나씩 놔. 이렇게 있지? 이렇게 뒤집어서 다 하나씩 놔. 자, 은비는 언니 간자리 있지? 거기 요거 하나씩 올려. 올릴 수 있지? 이렇게 언니 논데다가 올리면 돼.
8살, 7살 어린 자매의 손도 빌려야 할 만큼 바쁘지만 세은 씨는 여성 농부들의 농작물을 한데 모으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젊은 여성 농부들이 농업을 통해 이뤄낸 성과를 인정받고 싶었죠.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응, 위로 가야 돼.
응, 이렇게 가야 돼. 근데 이거 응, 그러니까.
날 지나면 스크래치 바로 나와. 사과나 배나.
와, 혼자 이걸 다 접었어?
박스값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 이거 꼭 마지막 취급주의 마지막에 붙여줘.
잠깐 나갔다 오는 것 치고는 꽤나 비상한 말투. 취급주의는 택배 포장이 다 끝난 후에나 붙이는 스티커인데요. 도와주러 왔던 여성 농부들이 주인 없는 농장에서 포장 작업을 하게 된 이유. 오늘 세은 씨 일정 중엔 플리마켓 배 판매도 있기 때문이죠. 바쁜 일정을 쪼개서 잡다 보니 일이 겹쳐졌다는데요.
그 요거 3kg짜리는 요거 가져가.
그 두 개 갖고 와.
주최 측에서 부탁하는 플리마켓은 거절하지 않고 나간다는 세은 씨.
우선 택불이 마무리하면 전화 좀 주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농장에서 5분 거리에서 열리는 플리마켓에 참여하게 됐답니다.
오라면 오고 다 보내달라면 보내주고 또 이게 거절을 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열심히 해서 하려고 하는데 부치네요, 힘에. <laughs>
가족들이 만류했지만 유기농 배를 알리기 위해서 귀농과 동시에 시작한 일. 열심히 하다 보니 이제는 주최 측에서도 부탁하곤 한다는데요.
안녕. 늦었지? 안녕하세요.
판매는 물론 소비자 평을 직접 받아볼 수 있으니 세은 씨에게도 좋은 기회이긴 한데요. 다만 요즘같이 바쁜 시기에는 정신없어 작은 실수가 발생하기도 한답니다.
아, 이거 제가 냉장고에 넣어서 왔어야 되는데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냉장고에 못 넣었는데 괜찮아요?
당도도 좋고.
많이 드세요. 고기, 네.
하나 먹으면 잘 먹었습니다.
네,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정신없이 했더니 그래도 이렇게 마켓 나오니까 여유가 생기네요. 택배도 안 보내도 되고. 뭐 안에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이것만 해야 되니까. 또 제가 잘라주면 더 맛있어요. 네. 이거 유기농 배인데 맛 어때요? 맛있어요? 아, 많이 먹어요? 아줌마 빨리 잘라줄게요.
요건 한 팩 이렇게 가격이 어떻게 하는데요?
저희가 요거는 이제 한 팩에 1,000원씩?
아니, 요렇게.
그게 2만 원.
네, 그런 거예요?
20개. 네네. 많이 먹어요? 아줌마가 유기농으로 열심히 기른 거예요. 많이 먹어요.
이게 한 바퀴 돌아보자.
응. 또 둘러보고 또 와요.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요거 새 거거든요. 요걸로 해서 먹어요.
여기다가
먹고 거기다가 놔둬요.
반나절 동안 판매는 전무. 들고 나온 배는 손님들의 간식거리가 됐지만 유기농 배의 맛을 알리는 게 중요하죠.
앉으세요. 제가 구워드릴게요. 조금 먼저 드시고 계세요. 어머니 아버님 시장하시겠다.
우와.
그냥 줄까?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모인 가족들.
자, 그냥 먹어. 줄까? 어?
금방 물러가지 또 안 물러가는.
우리 은영이는 뭐 안 먹는 게 많아.
청개구리 삼식이야.
엄마 은비가 좋아하는 파프리카 사왔지. 어? 졸려?
다 먹고 다.
다 빨리 먹고 자. 응.
잘 먹겠습니다.
자, 들어가 먹자.
엄마 잘 먹겠습니다. 해라.
엄마 잘 먹겠습니다.
엄마 먹고.
그렇지.
있어요?
저녁 시간이 되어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세은 씨며 아이들도 좋아하는 시간인데요.
은영아, 포크 동생 줘. 너는 젓가락으로 먹어?
나도 소금.
소금 아니야. 소금 뿌렸어, 엄마가 이미.
선생님 뭔가?
웬일인지 둘째가 심술입니다.
올해는 유난히 길네요. 원앙부터 친구까지. 그냥 너무 많으셨어요.
엄마 멀리.
근데 또 10월에 바쁘다면서요.
10월에 네가 많이 바쁘잖아.
10월에
장말라카마.
한가하고 뭐 놀 때가 뭐 한가하고 노는 계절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언제 한가해져요? <laughs> 농한기가 없어.
우리는 노한기 간 게 없어. 농민들도 요즘.
진짜 그런 것 같아.
특히 가수는 이해하다시피 수확 끝나면 전쟁도 가야 되고 뭐 그것도 내년 농사 준비해야 돼. 전쟁부터 가야 되지 그래.
또 몰아줘.
진짜 끝이 없네요.
귀농해서 정신없이 달려온 부부. 벌써 3년이나 됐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라는데요.
아, 왜 오빠랑 같이 이제 3년 차잖아요, 올해. 그러니까 좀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오빠?
그래, 이제 이런 요령도 이제 좀 터득하고 조금 나아지지, 그래도.
네. 이제 좀 많이 나아졌어요? 뭘 제일 많이 늘었어요? <laughs> 어떤 게?
작업의 순서 알아가고.
아,
근데 왜 울어?
우리 공주 왜 울어요?
자러 갈까?
엄마 그러면 밥 위에다가 올려줄게, 알았지? 쑥하고.
밥 먹어 빨리 가서.
<laughs> 어이구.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 둘째 은비.
서영이 좋아하는 제주도에서 구분하는데 뭐야?
농사 이야기에 관심이 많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 은비. 오늘은 왠지 은비의 컨디션이 평소와 다른데요. 다음 날,
괜찮아? 어떤 거? 이야기해봐. 응.
은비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엄마. 응, 열 이제 많이 내렸다. 응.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속이 안 괜찮아? 요거 하나 먹었자. 자, 엄마 요거 다 놔둘게. 좀 이따 물이랑 먹어. 물 갖다 줄게. 그거 다 먹어. 그때 먹었던 거야.
기운 없는 은비를 혼자 둘 수 없어 농장에 데리고 나왔는데요.
아, 은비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지금 황토방에 자고 있어요.
야, 뭐 군청에서 차라.
어떤 거요?
군청 행사. 군청 판매하는 쉬고, 아, 뭐, 병원부터 가야지.
오빠 우선 가는데 상황 보고 온대요. 은비 병원 갔다 오자.
아까 좀 민는 좀 다 올리고.
응.
좀 조금 민났는데.
이거 약도 먹었어? 차키는 또 어디 갔냐? 아, 차키 갖고 와야겠네. 차키. 바쁘니까. 잠깐만, 은비 엄마 차키 갖고 올게.
엄마 언제 오지? 빨리 왔으면 좋겠어.
마음이 급하니 허둥지둥 아이가 아플 땐 더 그렇습니다.
그거 비우면 되겠다. 그거 해도 돼.
자. 은비 괜찮아? 엄마 빨리 갈게, 병원. 미안해.
이럴 때면 농사일이 바빠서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밀려오곤 하는데요.
이제 다 왔어. 좀만 기다려줘. 응. 아이고, 바로 앞에 자리가 없네. 은비야, 엄마 없자. 응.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열 나는데 이렇게 뭐 구토하고 열나고 우선 첫 번째는 장염을 제일 의심은 하긴 해야 되는데.
진료가 끝났지만 여전히 힘들어하는 은비.
어디 계세요? 가서 약 지어서 먹자. 응. 머리 어지러워? 그럼 누워있어. 차에 뒤에 누워서 누워있어. 알았지? 그럼 엄마 차에.
해야 할 일은 태산인데 딸은 아프고 세은 씨의 마음이 타들어갑니다.